반갑습니다. 스포츠 전문 채널 왕자네를 방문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 픽은 영상 댓글에 기재해 놓았으니 확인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롯데와 에스에스지 경기입니다. 롯데 선발은 이민석이며 올 시즌 선발 첫 등판입니다. 퓨처스에서 일곱 경기 이 승 이 패 방어율 오 점 영일을 기록했으나 꾸준히 사사구를 내주며 제구나 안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긴 이닝을 소화하기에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오늘 롯데는 십 안타 육 득점으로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었으나 반즈가 일찍부터 무너지면서 불펜 가동이 빨라졌습니다. 불펜에서 후속을 막아주지 못하면서 역전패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일 선발을 내고도 김노건을 낸 엔씨에게 진 롯데 분위기가 한층 무거워질 수 있으나 아직 상위권 싸움이 치열한 가운데 중요한 에스에스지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에스에스지 선발은 화이트입니다. 올 시즌 세 경기 일 승 영 패 방어율 이 점 구삼을 기록 중입니다. 피홈런이 세 개가 있으나 모두 일 점 홈런으로 피안타율을 최소화하면서 자책점 역시 최소화시키고 있습니다. 세 경기 십오 이닝 동안 피안타가 단 열 개로 짠물 투구를 하면서 실점을 최소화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에스에스지는 어떤 변명 없을 대패였습니다. 초반부터 박종훈이 그랜드슬램으로 무너지면서 일찍 승부가 갈렸습니다. 타선도 칠 안타 사 득점으로 상위 타선에서는 나쁘지 않는 흐름을 보였으나 하위 타선 육 번에서 아홉 번 타자가 무안타로 침묵하면서 타격감 회복이 필요해 보이는 에스에스지입니다. 두 팀 모두 오늘 패배하면서 시리즈 첫 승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선발에서는 에스에스지가 앞서고 있는 모습으로 화이트의 호투가 예상됩니다. 오늘 불펜까지 많이 쓴 롯데가 이민석을 선발로 내면서 다시 불펜을 초반부터 가동할 확률이 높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오늘 불펜까지 아낀 에스에스지가 마운드의 안정감은 선발 불펜 모두에서 롯데보다 안정감이 클 것으로 판단됩니다. 비록 타격감이 안 좋으나 마운드 안정감으로 내일 시리즈 첫 승은 에스에스지가 승기가 더 있어 보입니다. 추천픽은 에스에스지 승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두산과 엘지의 경기입니다. 두산 선발은 콜어빈입니다. 올 시즌 일곱 경기 사 승 이 패 방어율 이 점 구오로 두산의 일선발로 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곱 경기 중 큐에스가 오 차례로 꾸준히 긴 이닝까지 소화해주고 있네요. 최근 케이티 경기에서 육 이닝 육 실점으로 안 좋은 모습을 보였으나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투수입니다. 오늘 두산은 십오 안타 십일 득점으로 삼성 마운드를 초반부터 폭격했습니다.
특히 용병 케이브가 사 타수 이 안타 이 득점 삼 타점으로 맹활약하면서 중심 역할을 굉장히 잘해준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최준호가 일찍 무너지면서 빠른 불펜을 소모하게 된 점은 내일 엘지 경기에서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엘지 선발은 송승기입니다. 올 시즌 여섯 경기 이 승 이 패 방어율 이 점 구사로 엘지의 오 선발이지만 일 선발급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긁히는 날에는 피안타를 단 한 개도 주지 않는 모습을 보이나 컨디션이 조금 떨어지거나 제구가 안 되는 날에는 피안타율이 급상승하면서 장타 허용이 증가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때에도 최소 실점으로 막아주면서 위기관리 능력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엘지는 구 안타 십이 득점 삼 홈런으로 말 그대로 에스에스지 마운드에 폭격을 가했습니다. 특히 문보경이 사 타수 이 안타 칠 타점으로 맹활약하면서 최고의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문보경뿐만이 아니라 타선 전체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짜임새 있는 엘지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타선이 폭발한 두 팀의 대결입니다. 두 팀 모두 타선 흐름이 좋으나 오늘 두산이 불펜을 크게 소모한 점은 분명 시리즈 첫 경기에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 처음부터 큰 점수차로 리드를 가지고 간 엘지는 불펜까지 아끼며 어린이날 시리즈 첫 경기를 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선발은 외적으로는 콜어빈이 앞서 보이나 올 시즌 송승기의 모습은 다시 한번 호투를 기대하게 합니다. 특히 불펜까지 아낀 엘지가 마운드 운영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가지고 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콜어빈의 호투와 송승기와 엘지 필승조의 마운드 싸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언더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케이티와 엔씨의 맞대결입니다. 케이티 선발은 조이현입니다. 올 시즌 첫 등판이며 이천이십사 시즌 십육 경기 일 승 이 패 방어율 육 점 삼영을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 첫 등판으로 긴 이닝보다는 최대 오 이닝을 잡고 선발로 등판할 것으로 예상되며 작년과 다르게 제구가 회복되었는지 확인해야 하는 투수입니다. 케이티는 오늘 안현민의 역전 투런포로 승기를 겨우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초반에 쿠에바스의 활약으로 승리를 가지고 오는 듯 했으나 육 이닝에 사사구와 안타로 타자 일 순을 시키면서 역전을 허용하면서 조금 어려운 경기 흐름이 되었습니다. 다행히 역전 투런을 만들어내면서 불펜의 합작으로 어려운 경기를 승리로 가지고 왔습니다. 쿠에바스의 투수 교체 타이밍이 조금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엔씨 선발은 로건입니다. 올 시즌 일곱 경기 영 승 오 패 방어율 사 점 칠구로 아직 첫 승을 신고 못했습니다. 큐에스가 삼 차례이지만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하면서 아직 첫 승 신고가 없습니다. 최근 긴 이닝을 소화하지 못하고 볼넷 비율이 높아지면서 실점도 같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엔씨는 김노건이 예상대로 긴 이닝을 소화하지 못하면서 불펜을 다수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타선에서 십삼 안타 구 득점으로 배트의 힘으로 승기를 가지고 왔으나 불펜 소모가 크고 필승조까지 사용하게 되면서 내일 시리즈 첫 경기를 부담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역전승으로 승을 가지고 온 두 팀의 맞대결입니다. 타선 흐름은 엔씨가 조금 더 좋으나 불펜 안정감에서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다만 선발에서 두 선수 모두 볼넷 비율이 높은 투수들로 내일은 마운드 운영보다는 타격전으로 흘러갈 양상이 높아 보입니다. 선발은 엔씨가 조금 앞서나 후에 불펜 싸움에서는 케이티가 조금 더 유리해 보입니다. 불펜 등판 전부터 볼넷이나 안타로 꾸준히 득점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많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추천픽은 오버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한화와 삼성의 경기입니다. 한화 선발은 와이스입니다. 올 시즌 일곱 경기 사 승 일 패 방어율 사 점 삼오를 기록 중이며 최근 네 경기 연속 큐에스를 기록하면서 마운드 안정감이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볼넷 비율이 줄고 타자와 승부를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면서 사 연승을 기록 중입니다. 오늘 에이스 대결에서 승리를 가지고 온 한화는 다시 한번 육 연승을 기록하면서 최고의 시즌 초반을 보내고 있습니다. 명품 투수전을 보여준 후 불펜 대결에서 조상우를 공략하면서 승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특히 김서현이 마무리로 방어율 영 점 오일로 올 시즌 좋은 활약을 보여주면서 뒷문을 단단하게 한 후 연승을 꾸준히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삼성 선발은 최원태입니다. 올 시즌 여섯 경기 삼 승 일 패 방어율 사 점 구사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에스에스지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으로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으나 타선의 도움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에는 한화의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세 경기 영 승 삼 패 방어율 칠 점 칠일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삼성은 선발이 일찍 내려가면서 불펜을 이 이닝부터 투입했으나 큰 소모는 없었다고 보여집니다. 오늘 불펜은 유망주나 추격조로 불펜 운영을 하면서 필승조 투입이 없었던 점은 한화 첫 경기에서 부담을 조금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타선은 팔 안타 육 득점으로 나쁘지 않는 타선 흐름이나 대부분 장타나 안타가 상위 타순으로 몰리면서 하위 타순의 연결고리가 조금 약해져 보입니다. 올 시즌 한화의 돌풍이 정말 강해 보입니다. 특히 안정된 선발과 불펜으로 시즌 초반 타격감이 안 좋았던 한화의 버팀목이 되어주면서 연승의 기반을 꾸준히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선발로 최원태보다는 와이스가 최근 안정적으로 보이며 작년 한화의 약한 최원태가 한화의 돌풍을 쉽게 잠재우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선발에서는 앞서고 있는 한화의 연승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한화승입니다. 마지막으로 키움과 기아의 경기입니다.
키움 선발은 김윤하입니다. 올 시즌 일곱 경기 영 승 육 패 방어율 육 점 일오를 기록 중입니다. 현재 선발 사 연패를 기록 중이나 최근 세 경기에서는 실점을 최소화하면서 십사 이닝 오 실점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만약 또다시 호투를 하게 된다고 하면 일 승을 기대해 볼 수 있으나 기아 타선에게 이미 올 시즌 팔 실점 기록이 있는 점으로 보아 호투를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습니다. 키움은 여전히 불안한 선발과 불펜입니다. 긴 이닝을 소화하지 못하는 선발과 경험이 없는 불펜 선수들이 많으면서 육성에 힘을 쏟는 모습이 보입니다. 매 경기마다 불펜을 최대한 소모하면서 버티고 있으나 계속 실점을 내어주면서 승기를 쉽게 가지고 오지 못하는 경기가 많습니다. 키움 타선 역시 상위와 하위 타순의 격차가 보이며 타순의 연결고리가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아 선발은 양현종입니다. 올 시즌 여섯 경기 영 승 삼 패 방어율 육 점 칠오를 기록 중입니다. 아직 첫 승 신고가 없고 올 시즌 여섯 경기 중에 한화전을 제외하고는 모두 꾸준히 실점을 내주고 있습니다. 특히 결정구가 몰리거나 아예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경기를 어렵게 풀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기아는 역시 내일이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으나 불펜에서 실점을 내어주면서 팀 패배는 막지 못했습니다. 삼 안타 일 득점으로 타격감이 안 좋아 보일 수 있으나 오늘 경기는 기아의 타격감이 안 좋다기보다는 한화 투수들이 워낙 잘 던졌습니다. 짜임새 있는 타선은 언제든지 빅이닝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아 타선입니다. 첫 승 신고가 급한 두 투수의 대결입니다. 최근 호투를 보여주고 있으나 첫 승을 하지 못한 김윤하와 올 시즌 마운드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양현종입니다. 두 팀 타선 역시 언제든 다득점을 낼 수 있는 타선이며 특히 우완타자 두 명이 용병으로 있는 키움에게 양현종이 최소 실점을 막아주기에는 조금 어려워 보이는 모습입니다. 불펜은 분명히 기아가 앞서고 있으나 양팀 모두 흐름을 타게 되면 타격전으로 흘러가면서 뒤죽박죽 될 수 있는 경기로 보입니다. 추천픽은 오버입니다. 영상과 분석이 괜찮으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인 조합픽이나 추가 경기에 대한 분석 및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은 저희 정보 공유방을 추천드리며 입장하시면 다른 픽스터분들이 어떻게 스포츠 조합을 가시는지 보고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스포츠는 데이터로 분석을 하는 것이며 그 결과에 틀릴 수도 있지만 확률을 극대화시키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